What's up, guys? This is Ryan from Busan, South Korea. 안녕하세요, 여러분. 공부 열심히 하고 계시죠? 열심히 하고 계시죠? 날씨도 이제 시원한데 열심히들 하시고 오늘은 삼십이 번에 밑줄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역시나 지난 시간에 이어가지고 수능에서 킬러 네 문제 중에 하나죠. 이 밑줄이 중간쯤 있습니다. 이런 거 어떻게 풀어야 돼요? 응? 가만히 있지 말고 얘기 좀 해봐. 뭐냐고. 그렇지. 빨리 독해하면서 요지를 파악합니다. 그러면 여기 들어갈 게 보일 거예요. 영어로 안 보이면 한국말로라도 보여야 된다고. 연습할 때는 그렇게 해봅니다. 연습할 때는 이걸 다 읽고 한번 요지를 한번 말해보고 이 밑줄에 들어갈 거를 말을 한번 해보세요. 소리를 내서 한번 해보라고. 마음속으로 하는 것보다 소리를 내는 게 효과가 좋습니다. 소리를 내서 한번 해보고 그러고 나서 선지를 봅니다. 이런 연습이 안 돼 있으면 매력적인 오답에 낚인다고. 분명히 나는 만점이라 생각하고 집에 갔는데 알고 보니까 팔십팔 점이야. 이 점짜리 하나 차이로 이 등급이 되는 겁니다. 그럼 얼마나 속이 쓰리겠니, 그지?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런 연습이 돼야 됩니다. 알겠죠? 한번 해보겠습니다. Many people create and share pictures and videos on the internet. 많은 사람들이 pictures, 사진들과 videos, 동영상을 만들고 그리고 share, 공유한다. 어디에서? The internet, 인터넷에서. 여러분들 gram, 인스타그램 그거 많이 하시죠? 그거예요 지금. 몸매 자신 있는 누나들 찍어가지고 막 올리고 그런 거. The difficulty, 어려운 것은 is finding what you want. 당신이 원하는 것을 발견하는 것이다. 찾는 것이다. Typically, 전형적으로 people want to search using words. 사람들은 단어들을 써서 search, 찾는 것을 원한다. 그렇죠? 구글에 가가지고 예쁜 누나 막 치겠지, 그지? 뭐보다? Rather than say. 이 say는 말해보라는 말이 아니고 말하자면, 말하자면 example, sketches, 예로서 그린 스케치보다. 요새는 자기가 찾는 상품 같은 게 있으면 그걸 사진 찍어가지고 image search 하시는 분들 많죠. 좀 옛날 얘기인가 봐, 그치? 여기서는 자기가 이렇게 그림을 대강 그려가지고 찾는 것보다 because, 왜냐하면 most pictures, 대부분의 사진들은 don't come, 오지 않는다. 뭐같이? With words attached, 단어들이 attached, 단어들이 붙어가지고 오지 않기 때문에 it is natural, 자연스럽다. 뭐 하는 것이? To try and build tagging systems. Tagging system은 여러분들이 맛있는 거 먹으러 가가지고 사진 찍잖아. 올리잖아. 거기다가 뭐 식당 이름 쓰고 그런 거.
그런 게 이제 tagging 한다고 하죠. 그런 tagging하는 시스템을 try하고 시도하고 build 만드는 것이 당연하다. 어떤 tagging 시스템이냐면 that tag images with relevant words, 상관 있는 단어들과 그 images 사진들을 tag 하는 그런 tagging 시스템을 개발하는 것이 당연하다. 이제 그 tagging 시스템은 우리가 막 식당 이름 쓰고 친구 이름 쓰고 그런 tagging이 아니고 사진을 올리면 자기가 알아서 tagging 해주는 그런 tagging 시스템을 말하는 겁니다. The underlying machinery. 여기에 machinery는 미국에서는 기계예요, 기계. 기계라는 뜻밖에 없는데 여기서 이거는 영국말입니다. Underlying 밑에 깔린, 여기서는 밑에 깔렸으니까 기반이 되는 machinery. 영국 사람들이 쓰는 뜻으로 mechanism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미국 사람들이 mechanism이라고 말할 때 영국 사람들은 machinery라고 써요. 그래가지고 the underlying mechanism, 기반이 되는 mechanism은 is straightforward. Straightforward. 이게 뭡니까 이거? 어? Straightforward. 뭐예요? 뭐냐고. Simple. 간단하다. 혹은 honest. 정직하다. 라는 뜻이 있는데 여기서는 simple. 간단하다. 어떻게 간단하냐면 긴 짝대기 대시가 나오면서 부연 설명이 들어갑니다. We apply. 우리가 적용한다. 뭐를? Image classification and object detection methods. Image classification, 이미지 분류법과 object detection. 이거는 객체 탐지라고 부릅니다. 한국에서 객체 탐지법을 적용한다. And tag the image. 그리고 이미지를 태그하는데 with the output words. output, 산출하는 단어들과 같이 태그를 한다. 자동적으로 그런 단어들이 나와가지고 태그를 한단 말이죠. 역접 표지판 but 나왔습니다. 세모 딱 치고 그냥 본능적으로 하는 거예요. Tags aren't 밑줄. 이 태그들은 밑줄이 아니다 라는 게 나왔습니다. It matters who is doing what. It matters. 중요하다. 뭐가? 누가 무엇을 하는지가 중요하다. And tags don't capture this. 그리고 태그들은 이것을 잡지 못한다. 잡지 못한다니까 표현하지 못한다. For example, 예를 들면 tagging a picture of a cat. 고양이의 사진을 tagging하는 거. 어디 있는 고양이? In the street. 길거리에 있는 고양이. 뭘 가지고 tagging하냐면 with the object categories. 객체 분류들과. 그 객체 분류들이 어떤 거냐면 cat, 고양이, street, 거리, trash can, 쓰레기통, and fish bones, 생선뼈. 이런 것 같은 객체 분류들과 함께 길고양이의 사진을 tagging하는 것은 Leaves out. 남겨둔다. 빼놓는다. 뭘 빼놓냐면 the information. 정보를 빼놓는다. 어떤 정보? That the cat is pulling the fish bones. 고양이가 생선뼈를 끄집어내는 정보. 어디로부터? Out of an open trash can on the street. 길거리에 있는 뚜껑이 열린 뚜껑이 열린 쓰레기통으로부터 생선뼈를 끄집어내는 정보를 남겨둔다. 뭐가? 이러한 객체 분류 단어들로만 그 사진을 tagging하는 것은. 이 글의 요지는 뭐예요? 응? 뭐냐고. 지금 어떤 사진을 업로드하면 지가 알아가지고 자동적으로 tagging하는 시스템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는데 그 tagging하는 시스템이 사진에서 사진에 있는 물체가 뭐 하는지는 설명해 주지 않는다. 그거였죠, 그지? 그지? 그랬는데 여기 밑줄에 뭐가 들어가 있습니까? But tags aren't 밑줄이다. 밑에 보면은 이런 단어들로 태그를 해놨는데 이런 태그들이 고양이가 쓰레기통에서 생선뼈를 끄집어내는 것은 설명해 주지 않는다. 그거였죠, 그지? 그래서 이게 뭐가 들어가 있습니까? 어? 그 태그들은 사진 안의 상황을 설명해 주지 않는다. 뭐 이런 게 들어가겠지, 그지? 그지? 이렇게 한번 말을 해보라고. 이렇게 말을 하면 나중에는 의식적으로 안 해도 자동적으로 됩니다. 진짜로. 그러면서 속도가 빨라지는 거예요. 속도가 안 나면은 자기는 영어를 되게 잘한다고 생각하는데 어떤 사람들은 아빠가 주재원으로 미국에서 살았었고 자기는 영어를 되게 잘한다고 생각하는데 속도가 안 나면 말짱 황입니다. 점수가 잘 나와야지, 그지? 이런 게 돼야 된다고. 아시겠죠? 이러고 나서 선지를 딱 보면 수능의 특징은 선지가 아주 매력적인 선지들이 잘 안 나와요. 왜냐하면 국내 시험이기 때문에 잘 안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만 해주고 선지를 딱 보면 틀릴 일이 없어. 답이 뭡니까? 여기 이번에 반짝반짝 하고 있네요. 그죠? 이렇게 푸는 건데 선지를 하나씩 보겠습니다. 삼 번 A reliable resource. 믿을 수 있는 자원들. 뭐 하는 데 있어서? For categorizing information. 정보들을 categorizing. 분류하는 데 있어서 믿을 수 있는 자원들. 어디에 있는 정보? By pictures. 사진에 의해서. 이거는 그 태그들을 말하는데 태그들은 a reliable source. 맞습니다. 근데 이게 들어갈 그게 아니지, 그지? 사 번 A primary means. 일차적 수단들. 뭐 하는 수단들? Of organizing a sequential order of words. 이 words는 tagging하는 tagging words가 되겠는데 그 단어들의 sequential 순차적인 순서를 organizing 정돈하는 primary means 일차적 수단. 이게 tagging 시스템에 대한 설명인데 이게 들어가는 게 아니지, 그지?
오 번 A useful filter, 유용한 filter. 뭐 하는 데 있어서? For sorting 앞에 categorize 동의합니다. 분류하기 위한 유용한 필터들. 뭘 분류하냐면 similar, 비슷하지만 but not identical images, 비슷하지만 완전히 똑같지 않은 images, 사진들을 분류하기 위한 유용한 필터. 이것도 tagging 시스템에 대한 설명인데 이 들어갈 게 아니죠, 그죠? 일 번 a set of words, 단어들의 쌍. 어떤 단어들이냐면 that allow users to identify an individual object. 어떤 하나의 물체를 users, 사용자로 하여금 identify, 특별하게 하게끔 allow 해주는 그러한 단어들. 이것도 tagging에 대한 얘기인데 이게 들어갈 게 아니죠, 그죠? 남은 거는 이제 이 번이죠. 이 번을 보니까 그 tag들은 aren't 아닌데 뭐가 아니냐면 a comprehensive description, 포괄적 description, 묘사가 아니다. 뭐에? Of what is happening in an image. 그 사진 안에서 무엇이 일어나는지에 대한 포괄적 묘사가 아니다. 이거지, 그치? 이 뒤에 나오는 거를 설명해 주고 있죠. 제가 말했다시피 이 밑줄에 들어가는 거를 말해보는 거 굉장히 좋습니다. 효과가 있어요. 영어로 하면 좋은데 안 되면 한국말로라도 한번 말해보고 선지를 보면 이게 훈련이 되면 속도가 빨라집니다. 이런 게 돼야 돼요. 그래야 만점이 나옵니다. 그리고 저녁 먹고 따라 읽기를 습관하시면 독해 속도가 이 배속 됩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Many people create and share pictures and videos on the internet. The difficulty is finding what you want. Typically, people want to search using words rather than, say, example sketches, because most pictures don't come with words attached. It is natural to try and build tagging systems that tag images with relevant words. The underlying machinery is straightforward. We apply image classification and object detection methods and tag the image with the output words. But tags aren't a comprehensive description of what is happening in an image. It matters who is doing what, and tags don't capture this. For example, tagging a picture of a cat in the street with the object categories cat, street, trash can, and fish bones leaves out the information that the cat is pulling the fish bones out of an open trash can on the street. 구독과 좋아요를 꾹 눌러주시면 수능에서 대박납니다. 진짜로. 그리고 공부 열심히 하세요.